샬롬. 어, 사랑하는 여디디야 청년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이성광 목사입니다. 어, 여러분, 우리가 이번에 여름 영성훈련을 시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키트를 나누어 드리고 어, 후원금을 받게 되었었죠. 모두 다 기억하고 계시죠? 어, 첫째 주에는 사십칠만 원을, 그리고 둘째 주에는 십칠만 원을, 어, 마지막 지난주 셋째 주에는 일만 원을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셔서 총 육십일만 원의 후원금이 들어왔습니다. 어, 우리 서로를 향해 격려의 박수 한번 하면 좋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후원해 주신 이 금액을 가지고 우리가 필요한 물품들을 어, 열심히 준비하고 구입했는데요. 사실 이 구입은 김달영 전도사님이 열심히 쿠팡으로 검색해서 해주셨습니다. 어, 가정별로 어떤 물품들이 몇 개씩 가게 되는지 어, 김달영 전도사님의 어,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 오른손으로 이 물품들을 flex한 김달영 전도사입니다. 어떤 물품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수건이 있습니다. 열 개 드릴 수건이 한 세트가 오십 매가 들어있는 마스크, 치약이 다섯 개짜리 한 세트가 자외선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는 선스틱, 윤기와 향기를 위해 샴푸도 하나, 향긋한 향내를 위해 body wash도 하나, 보이지 않지만 뒤쪽에 또 숨어 있습니다. 무엇이 있을까요? 양말이 열 개 세트가 하나, 칫솔 열 개짜리 세트가, 여기 있는 이 모든 것들이 한 박스씩 포장되어서 제공될 예정입니다. 총 여덟 가지 물품이 포장되는데 우리 모두 후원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 번 더 박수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우! 자, 여러분, 어, 방금 김달영 전도사님이 설명해 주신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물품들이 준비되었습니다. 어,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총 육십일만 원의 후원금이 들어왔는데 어, 실제 이 물품의 구입 금액은 육십이만 육천백이십 원입니다. 어, 나머지 만 육천백이십 원은 사역팀에서 조금씩 후원해서 이렇게 구입하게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, 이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인스타를 통해서 우리가 물품 구입한 그 영수증 내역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실 코로나가 이렇게 조금 더, 어, 확산되지 않았으면 청년들과 함께 포장하고 배송하는 일까지를, 어, 함께하면 참 좋겠다, 그렇게 처음에 기획을 하게 되었는데, 어, 이번 주부터 코로나가 삼 단계로 격상됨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김달영 전도사님과 제가 둘이서 열심히 포장하고 배송까지, 어, 가게 됩니다. 어, 여러분들 지금부터 한 박스에 어떻게 포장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.
잠깐! 우리 여디디야가 좋은 일을 한다고 하니까 교회에서 짜잔! 어르신들이 신을 수 있는 양말 세 켤레씩을 후원해준다고 하셨습니다. 이 양말들도 함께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제 포장하러 가시죠!
자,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어, 정성스럽게 준비된 선물이 잘 포장이 되었습니다. 저와 달영 전도사님의 어, 수고에 박수를! 와, 고생 많이 했습니다. 어, 여러분, 우리가 총 여덟 가정에 선물이 가게 되는데 박스는 아홉 개입니다. 왜냐하면 한 가정에 좀 많은 친구들이 있기 때문이죠. 그래서 어, 여덟 가정이지만 아홉 개의 박스가 준비가 되었고, 한 곳에 박스 하나에 수건이 열 묶음짜리가 하나가 가게 됩니다. 수건은 박스에 넣을 수가 없어요. 어, 박스가 커지는 건 너무나 힘들어서 저희가 따로따로 이렇게 두 개를 가지고 가서 배송해 주려고 합니다. 어, 여러분들에게 이 아이들의 이름이나 주소를 직접적으로 공개할 순 없지만 우리들의 사랑과 정성이 모여서 흘러간 이것이 쓰이는 곳에 어, 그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자라나고 꽃피워서 정말 견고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거룩한 기대를 품고 살아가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.
저희가 이렇게 박스를 완성하고 좋은 일을 한다고 하니 교구에서 또 한 번 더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. 우! 한 학생당 세이브존 상품권 십만 원씩을 한 장씩 제공해 준다고 하셨습니다. 이 상품권들과 이 선물들을 가지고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여러분, 비록 달영 전도사님과 저 둘만 출발하지만 여러분들도 함께 같은 마음, 같은 생각, 어, 같은 행동으로 간다는 그 생각을 가지고 여디디야는 사랑을 싣고 출발!